폐품 수거 첫날, 남자가 주운 핸드폰에서 이상한 메시지가 도착해요. 광화 아파트의 한 남자가 여자친구 선물을 준비하다가 바람난 걸 알게 됐대요. 그래서 오십칠만 원짜리 다이아 반지를 버릴 거라는 내용입니다. 남자는 장난이라고 생각해요. 광화 아파트는 자기 폐품 수거장 바로 근처인데 반지 같은 건 본 적이 없거든요. 누가 반지를 쓰레기로 버리겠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양복 입은 남자가 욕을 하면서 보석함을 던집니다. 남자가 주워서 열어보니 진짜 다이아 반지가 들어있어요. 어머니 수술비가 급한 남자는 바로 금은방으로 달려갑니다. 검사 후 정말 오십칠만 원을 받았어요. 병원에서 의사는 빨리 수술을 권해요. 수술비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약값까지 최소 삼천팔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어머니는 아들 걱정에 치료를 포기하려 해요. 남자는 반드시 수술비를 마련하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때 다시 핸드폰이 떠올라요. 성남 중고시장에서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왕씨가 재고를 폐플라스틱으로 처리할 거라는 메시지가 와 있어요. 그 안에 절판된 만화책 세트가 있고 구십오만 원 정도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 날 아침 시장에 도착하니 정말 왕씨가 재고를 정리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미 다른 사람이 예약했대요. 남자는 가격을 올려서 경쟁합니다. 원래 예약자가 나타나 위협하지만 남자는 신경 쓰지 않아요. 폐품 수거는 높은 가격 부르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니까요. 결국 팔만 오천 원에 전부 사들입니다. 폐품을 뒤져보니 정말 절판 만화책이 나와요. 마침 지나가던 사람이 구십오만 원에 사겠다고 해요. 순식간에 팔십오만 원을 번 겁니다. 하지만 수술비에는 턱없이 부족해요. 남자가 다급하게 핸드폰을 다시 열자 새 메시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행복원 아파트 유할머니가 오늘 이사하면서 오래된 화병을 버릴 거래요. 청나라 중기 청화자기로 시장 가치가 이천팔백오십만에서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이 화병만 찾으면 어머니 수술을 바로 할 수 있어요.